전문기업 SD네트웍스의 허승우 대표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큰 박수로 허승우 대표님 맞이해 주시고요. 자, 수상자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SD네트웍스 특별상 축하합니다. 최슬기 축하합니다. 네, 여기 올라와 주시고요. 네. SD네트웍스 특별상 최슬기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부상으로 생블랑시 타임피즈 에어워시와 타임 골드 캡슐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와, 팬처럼 같이 하시죠. 같이. 네, 축하합니다. 네, 같이 들어주시죠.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수상 소감 한번 들어볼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레이싱 모델 최슬기입니다. <laughs> 네. 네, 마치 대상과 같은 열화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특별상으로 이렇게 화장품 선물을 받게 되었는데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관리 열심히 해서 내년에도 열심히 활동하라고 네, 주시는 것 같습니다. 열심히 <laughs> 정말 10년 더 넘게 할 테니까요. 그때까지 <laughs> 많이 사랑해주세요. 또 많이 응원해주신 우리 또 엘사 가족 여러분들, 초이 패밀리 다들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네, SD네트웍스 특별상 최슬기 양이었습니다. 마지막 특별상 수상.